어? 일단 그 무적기가 참 좋고, 그거 하나가 뭐였지? 아, 그 박쥐. 정찰하는 게 좋죠. 좀 거슬려 진짜로. <laughs> 그거 많이 하더라고요. 배회자 옆에 있는 게 뭐였죠? 파괴의 공작원인가? 그것도 인기 제일 많아요. 그거랑 저 집행자랑 뭐였더라? 아 씨발, 야, 미친놈아. 미친놈 아니야. 일로와. 어딜 깝쳐. 어딜. 안되지. 허. 아주 그냥 죽으려고 환장했구만. 아, <laughs> 그죠. 그 연기 안에 있으면 안 보이죠. 그리고 또 뭐였더라? 저 집행자가 진짜 사기야. 간다. 좀만 기다려. 집행자가 그 무적기가 있어서 그 시간초가 매우 길어요. 시간초가 너무 길어. 어디야? 아, 저기야? 알았어. 아, 올라가서. 야, 그거 가스인데? 가스 아니야? 가스 맞잖아. 어! 잘못 떨어졌어요. 자, 샷건으로. 이거지. 뭐야 이건. 안 돼! 아! 자, 어때요? <laughs> 핑 나빠도 할 수 있습니다. 네.
어? 방금 뭔 소리 들렸는데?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모르고 떨어졌어. 미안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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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딜 섬광을 뿌려, 미친놈아. 아! 왜 미친놈 아니야, 이거. 일로와. 오케이, 오케이. 살려줄게. 아이, 잠시만요. 좋아요. 자, 이렇게. 아, 잘 쐈죠? 내가 금방 살려줄게. 미안해. 아, 싸우느라 어쩔 수 없었어. 어, 그래, 그래. 살려줄게. 살려드렸습니다. 아, 털어! 털어! 그렇지. 다 털었으니까. 블러드헌트 성공. 잠깐만. 나 근접무기. 차. 어? 아. 고요하네요. 고요해.
친구들, 아래서 뭐해? 올라와, 올라와. 여기 좋아. 저 위에 좋겠다, 야. 우리 위로 올라가자. 자. 아주 조용해. 왜 이렇게 조용해? 어? <laughs> 그치, 친구들아. 고요하지? 응? 고요해. 그래. 방어구? 난 방어구가 없어. 방어구가 없어. 찾으러 갈 거야? 알았어. 따미건? 따미건도 좋은데 이번 판은 샷건 쓸게. 아, 저기 있죠? 저기랑 저기랑 어디야? 아, 저쪽인가봐요. 쏘는 거야? 쏘는 거야? <laughs> 그래. 어? 아, 에임이 왜 이래? 자, 어딨니? 어딨어? 거기 있어? 아, 잡으러 갑시다. 자, 저기 있죠? 혼자 너무 멀리 가면 안 되니까 위로 올라가나 봐요.
아, 저요? <laughs> 아니에요. 저 에임이 그렇게 좋진 않아. 그냥 조금 센스로. 저기 있죠? 갈 거야? 알았어. 아이, 왜 글로 떨어져? 나이스. 야, 바로 살리자. 바로 살리러 가자, 가자. 근데 저쪽에 사람 있었거든요? 네, 조심해야 됩니다. 저기 있죠? 네, 무시할게요. 일단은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. 어? <laughs> 조심해, 친구. 좋은 거 많다, 야. 야, 좋은 거 많아. 먹어, 먹어. 그렇지. 아, 저쪽이죠? 여기 있죠? 어서 오고. 어서 오고. 넌 또 뭐야, 임마. <laughs> 아, 점프. 안 되지. 어딜 그냥. 저 뒤에 있네요. 네, 조심해야 됩니다. 뒤에서. 아, 이건 내가 불리하죠? 빼요. 불리하면 빼야 돼. 핑이 안 좋아서.
How the hell do I die every time?
일로와. 일로와. 그렇지. 그렇지. 이거지. 아, 안 되지. 좋았죠? 아무리 핑이 안 좋다고 말이야. 못하는 건 아니거든. 아, 쟤네 다 죽었습니다. 야, 너 어딨니? 미안해. 내가 너 못 봤어. 아, 맛있어. 자, 먹어주고. 왜 그러세요? 어디 아파? <laughs> 넘어가. 그렇지. <laughs> 어? 발소리? 아니지? 우리 팀이지? 아, 위에 있습니다. 위에 있어요? 아마도? 없네? 아! 올라가기 개 힘들어. 어? 어? 아? 왜? 살릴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 야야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거기 자기장 아니야, 임마. 일로와! 내가 견제해줘? 아, 떨어져야 되죠? 저기 있네요. <laughs> 아, 어이, 뭐지? 누구세요? 누구예요? 누구 있어요? 뭐야? 어디야? 아, 여기 있네? 죽어야지. 어! 어! 아, 잠깐 숨을게요. 혼자잖아. 그죠? 미안해, 미안해. 너 못 살려, 내가. 미안해. 아, 모릅니다. 몰라요? 어, 너 봤어? <laughs> 보면 어떡할 건데? <laughs> 올 거야? 나 안 가. 나 안 갈 거야. 저는 왜 그러세요? 왜 그래, 씨발. 야. 아이, 미친. <laughs> 안 돼. 안 갈 거야. <laughs> 아, 야. 우리 서로 한 명인데. 아닌가? 너 팀 있니? 아, 지금 1대 1대 3인 것 같아요. 그죠? 1대 1대 3인 것 같아. 아, 천천히. 어?
괜찮아요? 아무도 몰라요. <laughs> 야, 뭔 소리야? 샷건! 아, 긴장되는 순간. 좋습니다. 바로 이런 긴장감. 오랜만이야. 어! 아, 어디에요? 아, 미친. 저기 위죠? 자, 몰라요? <laughs> 아, 봤어? <laughs> 아, 아깝다. 어? 안 죽여? 안 죽이는 거야? 아, 아직? 왜 그래? 어? 못 죽였습니다. 아직 희망 있어요? <laughs> 좋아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힘내. 괜찮아. 아, 살았어요. 살았어요. 자, 두 명 죽었죠? 야, 미친! 아하. 아, 조금 아까웠네. 그래도 2위 했습니다. 아, 핑 안 좋아도, 할 수 있어요. 많이 죽였는데, 2200딜? 잘했네. 잘했죠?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, 내일 다시 좋은 핑으로, 네, 좋은 핑으로, 꼭 좋은 핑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다음에 봐요.